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비타민 C입니다. 어, 오늘은 음, 좀 이제 그 약간 공포썰을 또 하나 풀어보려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급하게 <laughs> 늘 급하지만 네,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이제 그 사실 오늘 너무 소름 끼치는 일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경험이니까 뭐 이렇게 믿으시든 안 믿으시든 그건 이제 음, 보시는 분 어떤 선택이긴 하지만 이제 그 성경, 그러니까 그 약간 기독교에 보면은 이제 그 은사라는 게 있어요. 은사. 그래서 뭐 믿으셔도 되고 뭐 어, 어떤 분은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아, 미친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되게 막 좀 몸이 많이 아팠어요. 그래서 이제 기도원을 좀 다녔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이상한 그런 사이비 그런 거 아니고요. 저희 이제 다니는 교회는 정식 그 한국 기독교 연맹인가 뭐 거기서 인정받은 어 그 장로교회입니다. <laughs> 이상한 데 아니고요. 네, 그래서 이제 그 기도원이라는 데를 저도 이제 그때까지 모르다가 좀 다녔어요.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살짝 예를 들면 꿈에서 뭐 이렇게 정말 멀리는 한 삼 개월 후의 일이 좀 보인다거나, 근데 이제 당연히 앞으로 일어날 일이니까 제가 그게 이제 꿈을 꿨을 때는 어 이제 이게 진짜 일어난 일인지 이제 모르는 거죠. 근데 이제 뭐 예를 들면 이제 저희 교회 목사님께서 꿈속에서 어 이제 그 정말 촌스러운 그 하늘색 티셔츠를 입고 막 이렇게 기도를 하시면서 이렇게 강단에서 우시는 걸 한번 봤어요, 꿈에서. 근데 그러고 나서 한 이 주 후인가 이제 그 꿈이 꿈을 꾼 지 이 주가 지났으니까 당연히 이제 그걸 기억을 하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미래를 본다고 누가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저희 목사님께서 이 주 후에 정말 정확하게 그 똑같은 그 촌스러운 하늘색 티셔츠를 입으시고 막 기도를 하시면서 이제 눈물을 흘리신다던가 약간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저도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어요. 근데 그 그런 걸 이제 일종의 어떻게 보면 이제 예언의 은사라고 하는데 그 예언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보통 투시의 은사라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의 어떤 생각이나 이런 게 좀 보이는 게 있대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이게 저는 단순히 예전에는 그게 이제 좀 촉이 좋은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어 이제 약간 좀 과장 조금 보태서 얘기하면 이제 그 사람의 생각이 보인다고 하나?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, 제가. 근데 이제 그 뭐 당연히 이제 누 어떤 사람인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제 주변에 어떤 남자분이 어 이것도 사실 이제 과학적으로 뭐 증명이 되거나 한 것도 아니고 이제 저 혼자의 어떤 개인적인 의견이잖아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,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음란의 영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게 좀 이렇게 씌우신 분 같아요, 살짝. 빙의까지는 아닌데. 그래서 이분이 그러니까 다른 분이 볼 때는 굉장히 정상적인 분으로 보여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좀 굉장히 이상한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. 예를 들면 막 되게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 껌껌한 데 이렇게 서 가지고 사람을 막 십 분 이상 쳐다본다든가 막 그런 행동을 좀 하시거든요.
근데 이제 오늘 제가 이제 그 어 이제 다른 사람하고 대화를 하다가 어 이제 약간 좀 반농담식으로 이제 좀 다른 사람의 생각이 보인다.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입으로는 아니라고 했는데 이제 그게 만약에 이제 마음속으로 본심이면 그게 얼마나 무서운 줄 아냐. 제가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어 이제 그분이 저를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. 근데 '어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았지?' 딱 이렇게 생각하는 게 보이니까 진짜 너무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도 몰랐는데 이때까지 자기의 어떤 그런 본심을 몰랐는데 '제가 어떻게 알았지?' 이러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쳐다보는 걸 보니까 정말 무섭더라고요. 그리고 또 여자분도 계신데 어 그분은 제가 진작부터 뭐 계단에 숨어서 뭐 제 통화를 엿듣는다거나 아니면 화장실에 심지어는 숨어 숨으셔서 제 통화를 엿듣는 걸 제가 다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분은 제가 그걸 모른다고 생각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정말 여러분, 이게 그 카르마라든가 뭔가 이제 인과응보라 그러죠. 그런 거는 다 돌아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정말 착하게 사셔야 되고요. 뭔가 그런 좀 악한 행동, 그러니까 뭔가 좀 어둠의 어떤 행위들을 자꾸 하시면 이제 그 뭐 제가 뭐 이게 무속인은 아니에요. 저는 말, 말씀드렸다시피 크리스찬입니다. 근데 그게 분명히 영적인 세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조금 어둠 쪽으로 자꾸 행동을 하시거나 생각을 하시면 그런 존재들도 여러분을 알아보고 자꾸 붙게 돼요. 그래서 좀 되도록이면 남한테 해를 끼치는 행동이나 좀 그런 행동들이나 언행은 조금 삼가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좀 영상을 오늘 찍어봤고요. 사실 이거를 좀 올릴까 말까 저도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어 그 아까 그 남자분이 이렇게 마음속으로 '아 쟤가 어떻게 알았지?' 딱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저를 이렇게 쳐다보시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여러분, 이제 토요일 밤이 깊어지고 있는데 하여튼 내일 주일 잘 보내시고요. 또 건강하게 힘차게 잘 쉬시고 다음 주 맞이하시기 바랄게요. 네, 저는 비타민C였습니다. 안녕.